TRUMP 대통령이 미성년자 성착취범 제프리 앱스타인 관련 의혹과 관련해 법무부에 앱스타인 자료를 공개하도록 하는 법안에 결국 서명했습니다. 법안은 법무부 장관으로 하여금 앱스타인과 공모자 길레인 맥스웰과 관련된 모든 기밀 기록, 문서, 통신 및 수사 자료를 공개하도록 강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법안에 중대한 예외 조항들이 있어 TRUMP 대통령의 서명이 모든 자료의 공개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비판입니다. 뚜껑은 열어봐야 되겠지만 앱스타인 파일 공개가 정치적 뇌관이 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미성년자 수십 명을 포함한 여성 다수를 상대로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의혹으로 체포된 뒤 감옥에서 숨진 앱스타인과 연루된 미국 정재계와 수많은 글로벌 인사들이 연루돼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TRUMP 대통령이 각국에 부과한 관세로 얻은 수입으로 국민 1인당 2,000달러를 지급하겠다는 구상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정작 여당인 공화당의 부정적인 태도 때문에 실현 가능성이 낮아지고 있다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입니다. 국가 부채가 사상 최고 수준에서 급증세를 보이고 있는 만큼 관세 수입을 적자 축소나 의료 안전망 확대에 써야 한다는 의견이 공화당 내에서 팽배하다는 것입니다. 공화당 의원들은 관세 수입은 부채 상환에 쓰는 것이 원래 목적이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TRUMP 대통령의 2,000달러 관세 배당 구상은 내년 중간선거를 겨냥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현금 살포가 물가 상승으로 이어져 인플레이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TRUMP 대통령이 7년여 만에 미국을 방문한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에게 베푼 환대가 연일 화제입니다. 특히 TRUMP의 아내 멜라니아 여사가 백악관 국빈 만찬에서 입은 초록색 드레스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USA 투데이는 짙은 녹색 드레스는 사우디아라비아 국기를 견본으로 짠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이 드레스는 지난해 사우디 수도 리야드에서 대규모 패션쇼를 개최한 레바논 출신 디자이너 엘리 사브가 디자인한 것으로 가격은 $3,350라고 합니다. 사브의 리야드 패션쇼는 빈 살만이 야심차게 추진하는 사우디 경제현대화 프로젝트 비전 2030의 일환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에 멜라니아가 해당 디자이너와 드레스를 선택한 것 역시 빈 살만 왕세자에 대한 호의의 표현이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미국 내 지난 9월 비농업 신규 고용은 11만 9천 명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시장치 2배를 넘는 수치로 일단 고용 창출력이 여전히 탄탄하다는 분석입니다. 하지만 실업률은 전달 4.3%보다 0.1%포인트 오른 4.4%를 기록했습니다. 시장 전망치를 웃도는 수치로 2021년 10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고용은 늘었지만 구직자 증가 등으로 실업률이 동반 상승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오늘 연방노동부 산하 노동통계국에 따르면 지난 7월 비농업 고용을 기존 7만 9천 명에서 7만 2천 명으로 7천 명 하향 조정됐습니다. 최근 몇 달간 고용 증가폭이 재조정되는 흐름이 이어지면서 노동시장 둔화 속도가 시장의 체감보다 빠를 수 있다는 의견도 제기됐습니다.
미국에서 2주 이상 일자리를 찾지 못한 실업수당 청구자가 팬데믹 이후 4년 만에 최대 수준으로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노동부는 2주 이상 실업수당을 신청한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197만 4천 건으로 한 주 전보다 2만 8천 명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팬데믹 기간인 2021년 11월 첫째 주 이후 4년 만에 가장 높아졌습니다. 계속 실업수당 청구의 증가는 실업 후 새 일자리를 바로 찾지 못하는 사람들이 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다음 달에 있을 연준 FOMC의 금리 결정에 금리 동결 쪽으로 더욱 무게가 실리는 경제 수치들이 잇따라 전해졌습니다.
Just seeing a snippet of a video without that context can be upsetting.
콜로라도주 덴버에서 타코를 팔던 노점상을 단속하던 지역 보건당국 검사관이 노점상 식재료에 표백제 블리치를 들이부어 논란이 되었습니다. 노점상 주인은 검사관들이 갑판에 놓인 음식물 폐기를 요구하자 재료들을 트럭에 싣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검사관이 대뜸 표백제를 남은 음식들에 부어버린 것입니다. 이 장면이 온라인상에 퍼지면서 과잉 단속을 비판하는 의견이 쏟아졌습니다.
Nunca me imaginé que iba a pasar eso.
논란이 거세지자 시정부까지 나서 해명했습니다. 문제의 노점상이 무허가 영업하며 공중보건 위반 경고를 반복적으로 무시했다며 극단적 조치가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Inspectores, no sé si son inspectores o no, porque nunca me...
또한 검사관들은 단속 시 표백제 등 첨가물 사용은 질병 예방과 소비자 보호를 위한 표준적인 공중보건 관행이라고 강조했습니다.
Nomás llegaron, nos dijeron que nos moviéramos, que nos quitáramos. Ya nos estábamos quitando cuando la señora empezó a tirarle.
미국에서 판매된 인공지능 AI 곰인형이 어린이에게 성적인 대화를 시도하고 위험한 행동을 유도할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문제점이 드러나자 제조사는 제품 전량을 회수하고 판매를 중단했습니다. 이 제품은 싱가포르 장난감 업체 폴로토이가 제작한 오픈AI의 GPT-4 모델을 탑재한 인형으로 가격은 $99입니다. 회사는 홈페이지를 통해 쿠마는 활발한 대화부터 교육용 동화 스토리텔링까지 사용자의 성향과 필요에 맞춰 반응한다며 홍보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공익연구그룹이 발표한 보고서는 이 인형이 아무런 안전장치 없이 부적절한 대화를 이어갔다는 점을 비판했습니다. 연구진은 쿠마가 성적 취향과 역할극 시나리오를 구체적으로 설명했고 집안에서 칼이나 성냥을 구하는 방법을 안내하는 등 위험 행동을 부추기는 사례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펜실베이니아주에서 11살 소년을 쫓아 패밀리 달러 스토어 안까지 뛰어든 흑곰의 아찔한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매장 앞에서 아버지를 기다리던 중 자신을 바라보는 흑곰을 발견한 소년은 비명을 지르며 매장 안으로 도망쳤지만 흑곰이 매장 안까지 쫓아 들어온 것입니다. 흑곰이 따라붙자 매장에 있던 직원에게 달려갔고 이들 둘은 다행히 도망을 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빠져나간 사이 흑곰이 계산대 위를 뛰어오르는 모습이 그대로 CCTV에 촬영됐습니다. 바로 코앞 45cm까지 맞닥뜨렸던 소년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입을 가진 남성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된 미국 청년이 화제입니다. 미네소타 출신의 아이작 존슨은 입을 최대 10.196cm까지 벌릴 수 있습니다. 한 입에 야구공, 바나나 한 송이, 10장이 넘는 햄버거 패티 또는 사과를 어렵지 않게 넣을 수 있는데요. 그가 공개한 영상에 놀라워하는 누리꾼들의 댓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이작은 원래 이렇게 태어났다며 입을 크게 벌리면 주변 사람들이 깜짝 놀라거나 무서워하는데 그런 반응을 지켜보는 게 재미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시도해본 것 중 가장 기이했던 건 벽돌이었다며 너무 크고 단단해서 오래 벌리고 있기가 정말 힘들었다고도 전했습니다. 한편 일반인이 입을 무리하게 벌릴 경우 턱관절에 부담이 쌓여 턱관절 장애를 겪을 수 있다는 전문가의 경고도 나왔습니다.